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사람이지만 이번엔 깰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 흰색만 밟는 거야?
어, 여기에 색이랑.
아, 저게 끝날 때 흰색 위에 있어야 되는 거야?
어, 어.
아, 인제 알았어. 어떤 건지. 이 정도는 껌이지. 아우. 껌이야, 껌이야, 껌.
또 흰색이야.
여기서 멈췄어. 어우, 저거 앞에 있는 거 유진인가?
아니?
더 가야지.
내가 아빠보다 뒤에 있다고.
음, 블루에서 멈췄어. 어우, 유진이랑 같이 있어. 가자, 가자. 일 등은 나의 것이야. 일 등은 나의 것이야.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왜 나 유진이 삼 등이야?
내가 승리다.
아빠가 먼저 갔는데. 이런 게 어딨어? 응? 세상에 이럴 순 없지. 이럴 순 없.
오! 나 이거 팔 퍼센트 나왔어.
오, 좋은 거 나왔다.
일에 팔에서.
아빠 룰렛 돌려가지고 더 좋은 거 나왔어. 룰렛 삼십육 개 생겼어. 이번에 일 등 할 거야. 아빠 요령을 알았다고 이제. 저기 꽁, 공짜 룰렛이 있어. 그걸 돌려봐.
아.
다 떨어졌구만. 아하. 아예, 아예, 이제 저기 아빠 일찍 가고 있었는데 저기. 영차. 일 등 하겠다 이제. 일 등이다. 일 등이다. 일 등이다. 아빠 일 등이다. 일 등! 일 등! 일 등!
아, 아.
아빠 이 등.
나 쓰러졌어.
어, 유진, 여기서 룰렛 돌려봐, 유진아. 룰렛. 일로 와봐.
기다려봐.
여기 공짜 룰렛이 있어.
잘못 여기에 들어왔는데.
아, 시작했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나가? 어.
캐릭터 재설정을 해보면 되지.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야 돼?
어, 됐다, 됐다.
길이 안 보여. 응? 길이 안 보여. 우리 아까 출발 안 했나 봐. 아이, 이럴 수가. 여기 일로 와, 유진아. 공짜 룰렛 있어. 돌렸어?
어딨어?
이쪽 와봐. 여기 공짜 룰렛 있잖아. 여길 돌려야 돼. 이 좋은 거야. 이거 이거.
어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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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있는 대로. 시간이 없어.
어딨어?
거기 있잖아. 큰 거 동그란 거.
어.
빨리 돌려. 아, 게임이 먼저 시작됐어. 우선 가야지.
음.
이거 아빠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아빠 생각에는.
좀 욕심내서 가고.
아빠 또 일 등이야.
또 거기?
이거 요령을 알았어. 그냥 콩콩콩콩 점프만 하면 되는 거야. 장난치다가 앞에 녀석은 떨어졌어. 아빠는 또 일 등이에요. 일 등, 일 등, 일 등. 봐봐. 이렇게 잘해. 물음표 상자도 얻었어. 오, 유진이 제법인가?
내가 삼 위다.
삼 등이네. 승리 이십 회짜리를 돌려야지. 뭐야? 뭐가 나온 거야? 거꾸리 같은 펫이 나왔어.
그리고
아빠 펫이 너무 못생겼어. 봐봐.
오빠, 보, 보여줘.
마, 마녀야, 마녀.
와, 꾹꾹 봐, 꾹꾹.
유진아, 이거 룰렛 돌렸어?
어.
뭐 나왔어?
못 봤어. 게임이 시작돼서.
한번 돌려봐. 클레임도 해자, 우리 클레임. 보물상자도 열어보자. 이거 안 열리네. 돈 내래. 나쁜 사람이야.
어.
승리 이십 회로 마녀를 얻었는데 말이야. 근데 마녀 펫이 있으면 뭐가 좋을까?
그러게?
뭐 효과가 있나? 장비 같은 게 낫지. 이 장비도 별로야. 게임을 시작해야 되는데. 게임을 어디서 준비하는 거야? 이번엔 해야 되는데.
맞아.
아하. 아, 봤다. 한 번 순위 우승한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은 한 번 쉬는 것 같아. 너무 고수래가지고.
어.
아빠가 고수인 걸 어떻게 알았을까? 저렇게 방심하다 떨어진다고.
Orange.
아빠는 방심을 안 한다고. 아, 아, 아!
Green.
힝.
Green.
아빠도 방심했나봐.
Green.
하나 더 사야지. 좋은 거 나와. 마녀 말고 좋은 게 나와야지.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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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색.
이상한 거꾸리들만 나와.
아, 아니, 내가 먼저 갔는데 이상한 사람들.
맞아. 유진이 어딨어?
요거.
아빠 이거 봐라.
우와.
이거 봐라 아빠 마녀랑 여기 꼭.
아빠, 나 요 승리 삼 회 펫에서 이십칠 그거 나왔어.
응.
이십칠 프로 펫.
음, 잘 됐다. 이거 우리 아유 빨리 게임해야 되는데. 응.
이럴 시간이 없는데 말이야. 왜 게임을 시작을 안 하는 거야? 됐다, 됐다. 이번 판은 해야지. 응. 붕붕 보자고.
그래.
이번 판은 이길 거예요. 어디 갔어, 유진고? 음, 여기 있구만. 출발! 이번에 아빠 실력을 보여주겠어. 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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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 오렌지고 보고 난 앞으로 갈 거야. 무조건 앞으로 갈 거야. 마지막! 어.
나 쓰러졌어.
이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아빠, 아빠가 많은 바람에 내가 따라했잖아.
아빠는 일 등이야. 아빠 말고 다 떨어졌어. 미안해. 일 등! 봐봐.
응, 왜? 나쁜, 나쁜 챔피언이야. 와, 이거 진짜 기분 나쁘다.
왜?
와, 진짜 기분 나쁘다. 아,
아빠가 이길 수도 있는 거지.
기분 나쁘다. 와, 너무 하다. 와, 이 사람, 이 사람, 이 아빠 너무하다.
응. 응. 이, 이 위, 삼 위가 똑같이 생겼어.
이런 아빠 처음 봐. 이런 욕심쟁이 아빠 처음 봐.
아, 욕심쟁이 아빠라니. 이, 이번에도 아빠가 이겨야지. 유진파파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그래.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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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아빠가 계속 가면 다 따라가더라고. 아유, 이 녀석은 안 떨어졌네. 또, 또 무조건 가야지.
타크고이
그럼 못 모르고 아빠를 쫓아오다가 떨어질 사람들이 있을 거야. 아야, 아빠가 당했어. 잉. 너, 너무 속임수를 쓰다가 당해버렸어, 아빠가.
타크고이.
음. 유진이 이 등 하겠다, 앞으로 가서. 음.
아, 나 저기에 걸렸어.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점프, 점프.
나왔어, 나왔어.
그래, 그래.
나 나왔어.
아우, 다행이다. 다 깼는데 이런 게 어딨어, 그치? 응, 유진고 이 등.
어, 내, 내가 이 위 했어.
음.
저 삼 위, 삼 위.
그래. 아빠 펫 봐라, 이렇게 있다.
아, 부럽다.
마녀 펫이야. 못생긴 마녀. 다 뭐 호백. 호박이야. 마녀가 들고 다니는 호박도 있어. 보자고.
어.
쇼. 아, 아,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아무한테도 승리를 양보하지 않을 거야. 영차, 영차, 영차. 아야, 아야, 너무 욕심을 부렸어.
삥.
핑크, 핑크.
응.
난 핑크가 싫어.
시, 실수야. 너무 욕심을 부렸어.
역시 앞에서 가는 사람들이 쓰러졌어.
아빠가 욕심만 안 부렸어도 이기는 건데.
역시 하나, 하나, 하나.
응? 아빠가 욕심만 안 부렸어도 됐는데.
프로가 있다, 프로 있다. 내가, 내가 일 위지, 내가 일, 일, 일 위지.
어우, 어쩌다가 일 등까지 했어.
하하하하, 아아아아하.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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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런 거 안 사고 나는 엄청난 걸 살 거야. 나는 꽁수를 살 거야.
꼼수를 사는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나, 나 장비에 가서 십오 회짜리 꽁수 살 거야.
아우, 그건 너무하잖아. 이번엔 아빠가 이길 거야. 아빠의 마지막 실력을 보여주겠어. 다 아빠를 쫓아오다가 빠질 거라고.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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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왜 마지막 실력이야?
응? 페이크지, 페이크. <laughs> 속임수지, 속임수.
뭐라고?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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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됐다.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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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아빠가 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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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잠깐 비껴나갔는데 다 깼는데. 어. 말도 안 돼, 다 깼는데. 응?
난 떨어지게 할 거야.
이건 너무 아쉽잖아. 응?
너, 어, 어, 흰색이.
세상에 이런 게 어딨어.
와우, 나 삼 위 됐다.
좋겠다.
너 승리가 왜 칠 회야?
열심히 해가지고 보상을 줬나 봐.
Yes. Yes. 나는 꽁수를 곧 살 거야.
기다려.
계속 뿌리치고 꽁수를 살 거야. 그럼 계속 이기고 또 쉽게 사잖아. 그럼 일 위 할 수밖에 없어.
아빠가 일 위 할 거야. 아우, 됐다. 여기까지 왔어. 어. 아, 저, 저 녀석 뭔 점프를 저렇게 높게 해.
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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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구.
아, 아.
나 꽁수 거야. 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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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
아빠가 이겨야 돼. 여기서 질수. 아빠가 이겼다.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아니 뭐야, 아빠가 먼저 갔는데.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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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믿어줘. 진짜 아빠가 먼저 갔다고.
아니, 너무하네. 초록.
아빠가 먼저 갔는데 너무해. 응. 이번에는 아빠가 이겨야겠다. 응. 아빠도 이길 때가 됐잖아. 그치?
그래.
보자고. 이번엔 실력을 보여줘야지. 이번에는 이, 유, 아주 잘하겠어. 유종의 미를 거둬야지. 이런 데서 음, 떨어질 아빠가 아니라고. 요이 땅! 좋았어, 좋았어. 아하, 아빠가 또 가장 먼저 갔다. 머뭇거리면 지는 거라고. 겁쟁이들은 지는 거야. 그렇지. 아야, 이, 이 녀석 따라왔어, 뒤늦게. 지름길로 간다고, 아빠는. 아이, 여기서 더 못 가네. <laughs> 아빠가 일 등이다.
아빠 기다려줘. 나 좀.
일 등!
아빠 나 좀 기다려달라.
응, 아빠 일, 왜 삼 등이야?
와.
아빠가 일 등인데. 너무해.
왜 나 올리지도 않았어.
너무해.
나 십일 됐어. 그 꽁수 쓸 수 있는 거 살 수 있어.
그래?
그러면 계속 이겨서 또 엄청 좋은 거 사고 엄청 좋은 거 사겠지.
어떤 꼼수를 살려 그래.
그 깡수는 엄청나.
슈슈 가자고. 아이 뭐야, 이, 이, 이 똥게임. 가 떨어지면 떨어지네.